안녕하십니까. 어, 전국의 우리 월남 참전 어, 전우 및 어, 가족 여러분, 오늘 드디어 우리가 국회 도서관 강당에서 어, 강연을 실시합니다. 어, 육십 년 동안 한 맺힌 우리 월남 전우들의 어, 월남 봉급을 팔십칠 점 이 퍼센트 국가가 어, 횡령하여 국가 경제 동력에 사용한 사실을 발견해서 아무리 외쳐도 어, 판사 열한 명이 기각을 시켜서 어, 최후 결선으로 우리가 국제 무대에 호소하는 바람에 이제 열두 번째 판사가, 윤양지 판사가 어, 조정 결정을 내려주시는 바람에 이제 어, 불 끓던 우리 전후 사회 어, 잠재우게 되었습니다. 모든 전우들에게 이 사실을 알리기 위해서 오늘 우리가 국회 도서관 강당을 어, 사용 허가를 받아서 안보 강연을 실시하게 되었습니다. 어, 질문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부부동반 같이 와도 됩니까? 뭐 그 기록한다 그러니까 전부도 이상하게 생각하시는데, 가족이 오는 거 더욱 환영합니다. 다, 어, 부부 동반뿐만 아니라 자녀분들도 같이 데리고 오세요. 자녀분들도 다 들어야 합니다. 어, 그래야 모든 것이 수월하게 돌아가요. 준비서면, 아, 그 준비 서류가 너무 많아요. 근데 그거 준비 서, 서류를 작성하지 못해서 전전긍긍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자녀분들이 데리고 와서 자녀분들이 어, 시켜서 좀, 어, 받, 어, 지원 받으시기 바랍니다. 어, 오늘 강연하는 내용이 무언고, 여러분들의 어, 전투수당과 고엽제 피해 보상을 우리가 정부로부터 법원으로부터 인정을 받아서 이제 조정 회부 결정을 받아낸 상태이므로, 어, 여러분들의 이제 다만 우리가 백 퍼센트에서 얼마를 국가가 줄 것인지 합의 조정하게끔 되는 상태가 됐으니까 많이들 모여가지고 우리 단체가 거대 공룡단체로 위풍당당하게 주권을 쟁취하는, 어, 자리를 마련하기 위해서 오늘 강연을 실시하게 되는 목적이 여기에 있습니다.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아침부터 전화가 빗발차게 지금 옵니다. 부부 동반 가도 되느냐 하는 전화가 제일 많이 와요. 어, 그러니까 한국 부부 동반이 오셔야 되는 거는 이거에 대해서 많이 관심을 가지고 있었던 건 주지의 사실입니다. 들어와서 강연을 듣고 또 이십여 분 이상, 어, 변호사 해박한 오병주 변호사의 변론이 있으니까, 어, 우리 전투수당을 어떻게 해서 앞으로 조정을 해야 되겠는가, 법리적인 논리로, 어, 해박하게, 어, 설파하는 변호사의 그 설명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질문하실 분들은 딱 한 가지, 어, 짤막하게 해야지, 질문을 계속 나열해서, 어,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짤막하게 하는 사람들 몇 사람만 받을 겁니다. 어, 그렇게 하시고, 어, 주요 내용은 뭐냐 하면은, 어, 미 상원 외교, 어, 의회 보고서가 이제 우리가 발견이 돼가지고 그거를 검토해 보니까 백 퍼센트 연합군에게 준 봉급에서 팔십칠 점 이 퍼센트 봉급만, 어, 국가가 갈취해 가지고 고속도로 포항제철을 건설하면서 나머지, 어, 잔액은 중화공업, 그 다음에, 방산무기 발전하는데 해서 한국의 한강의 기적을 일으키는데 중추 역할을 한 게 여러분들의 봉급을 갈취해서 국가가 육십 년 동안, 어, 전용한 사실입니다. 그리고 고엽제 피해 보상은 이건 미국이 미국, 호주, 뉴질랜드 연합군에게는 줬는데 한국은 빼버렸어요. 왜 빼버렸냐? 전두환 정권 시기에 천구백팔십사 년 오월 칠일, 어, 이것이 법정화해, 어, 합의금이 확정이 됐는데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한국은 왜 빠졌냐? 전두환 정권이 고엽제 고자만 나와도 때려잡을 때예요.
약 이백 미터 앞 시속 삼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우리는 그때 당시엔 정보 알지도 못했고, 그래서 우리는 소송에 참여를 못해서 분배하지 아니했다 하는 고등법원 판결문에 나와요.
이어서 오른쪽 도시고속도로 입구로 주행하세요.
그 그거 미국이 준 거 그대로 달랐는데 요거 안 주겠다고 버티면, 요거 안 주겠다고 버틴 조형우 판사는 남대문 경찰서 수사도 엉터리로 했고, 그것도 벌 주라는데 벌 안 주고, 요거 세종법무법인이 매수해가지고 남대문 경찰서도 매수하고 조형우 판사도 매수하고, 그래서 주지 안, 못하더 기각 판결을 해요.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서행하세요.
이건 빨갱이 새끼보다도 나쁜 놈들이에요. 에?
연합군에게 줬는데 한국은 배제했다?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국회에서도 이거는 어, 국회 예산 편성해서라도 빨리 받아보도록 정부가 나서야 된다고 어, 김민식 어, 의원이 이거 얘기한 거예요. 근데 그 다음에 도로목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우리가 재판을 했는데 조형우 판사가 기각 판결을 해서 이거는 한국법으로 안 되겠구나 해서 어, 국제 무대에 우리 단체가 고발하게 됩니다. International Court of Justice, 국제사법재판소에 내가 고발을 했고, 국제사법재판소는 국가와 국가 간의 분쟁 문제만 다루는데 우린 단체로 얘기를 했어요. 왜? 알리기 위해서 한 거예요. 그 다음에 어, International 어, United Nation 어, 뭐야 Human Right Council, 어, 유엔 인권이사회에 이거는 인권 침해요, 어, 재산권 박탈이요, 평등권 차단하는 차원에서 어, 국제인권이사회에다가, 아, 유엔 인권이사회에다가 고발해버렸어요. 열한 명 판사에다가 정부를 상대로 고발해버렸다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사십칠 대 미국 대통령 앞으로 우리가 어, 팔십칠 점 이 퍼센트 봉급 백 퍼센트 미국이 준 거를 팔십칠 점 이 퍼센트 대한민국 정부가 떼어먹고 안 준다. 이건 미국이 주도록 권장 좀 해줘야 되겠다. 그 책임이 미국에 있다. 아, 이 얘기를 썼고, 그 다음에 고엽제는 연합군에게 준 거 왜 우리한테는 안 주냐.
약 삼백 미터 앞 내곡, 양재 방면 오른쪽 도시고속도로 입구로 주행하세요.
연합군에게 준 거 동일하게 어, 주도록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그 책임이 미국 대통령에 있다. 이 얘기를 써서 고발했어요. 어? 이제 이것이 영문화된 걸 그대로 써서 내가 윤양지 판사 앞으로 보냅니다. 이게 언제냐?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일 법원에 제출했는데 사월 십일일 재판 없이 서류 검토해서 어, 조정 결정을 내려줬습니다.
잠시 후 오른쪽 도시고속도로 입구로 주행하세요.
이거야말로 어디로 가는 거예요?
응? 잘 가고 있어요.
어, 그러니까 이게 화면이 왜 어디로 가고 안 나와? 어랍쇼? 어.
내가 어디까지 얘기했나? 음. 어, 윤양지 판사가 어, 조정 결정 내려준 거는 내가 마지막으로 쓴 글에 뭐가 있냐면, 정부가 도둑질한 사실이 다 드러났는데 이거를 방치하고 또다시 마지막 결선 재판을 했는데 이거를 어, 승소시켜주지 않고 기각하면 그때는 월남 동학혁명이 터지면 누구도 책임질 수 없는 사태가 벌어지고 미국이 에, 미국과 단절을 하게 될 수밖에 없다.
약 오백 미터 앞 두 번째 도로에서 인천 방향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입구로 주행하세요.
왜? 고엽제들이 있다고 하니까 우리는 미국에게 항전할 수밖에 없으며, 고엽제를 미국과 어, 다투게 되게 되면 한미 동맹이 깨지게 되고, 한미 동맹이 깨지게 되면 공산화가 되기 때문에 이거 똑바로 해야 된다 하고 어, 월남 동학 혁명 터지기 전에 잠재워 주시기 바랍니다.
분홍색 유도선을 따라 주행하세요. 잠시 후 오른쪽 고속도로 입구로 주행하세요.
이 사실을 알렸습니다. 아니 지금 어디로 가는 거예요?
국회 도서관.
이게 이상한 데로 가는 것 같네.
국회 도서관.
첨단대교 타고 가면 되는데.
예. 그래서 어, 이제는 마지막 결선으로 이거를 올렸더니 어, 윤양지 판사가 조정결정 재판하지 않고 서류 검토만 해서 내려준 겁니다. 이걸 받고 우리 임원들은 어, 기쁨의 환송을 지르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우리 에, 조선일보 팔백만 원씩 주고 선전 광고 해도 안 되고 많이 보지도 않고 저거 하지 않으니까 전단지도 그렇고 그러니까 자, 국회 도서관 강당에서 한번 강연을 해서 전국의 우리 에, 전우 가족들이 또 전우들이 다 일치 단결해서 하나로 뭉치게 되면 지금 현재 소송 인원이 사천 명 가까이 됩니다. 그러면 육천 명만 더 들어오면 만 명 정도 돼요. 그럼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매모두 공용단체로 어, 승급하게 되게 되면 우리가 못할 게 없어요. 에, 그리고 미풍당당하게 에, 우리의 단체의 그 모습을 보여줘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오늘 어, 여러분에게 알리기 위한 강연을 실시하니까 다른 때나 육십오 회 강연하는 거하고는 판이 다른 거예요. 이거는 결정적인 보루에서 우리의 주권을 찾도록 높은 함성을 지르도록 오늘 강연을 실시할 것입니다.
부부 동반 와도 됩니까? 아, 그거 물론이죠. 예. 가족 자녀분들도 데리고 오세요. 자녀분들이 많이 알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 다음 때 자녀분들도 뭉치는 단체가 이루어지도록 우리가 사업체도 넘겨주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어 이제 육십 년 동안 고생했던 보람을 찾기 위한 어 마지막 보루의 강연이므로 어 가족 단위가 가족 단위 전부 아들, 손자, 며느리 다 붙잡고 나오세요. 손 붙잡고 나오세요. 그래서 거기 기재할 때는 혼자 이름 쓰지 마시고 어 본인 이름 쓰고 옆에 부부 동반 해놨고 어 자녀 이름, 어 부인 이름, 자녀 이름 다 쓰시도록 바랍니다. 아, 그러면 우리 인원 어, 강연에서 내가 한 삼십 분간 얘기를 하겠지만은 이제 여러분들께서 사전에 오늘 뭐 하는 날이요? 뭘 한다고 그래? 그거 전부들 그래. 그러면 그거 읽어보지도 않고 우리 안내분 읽어보지도 않고 오늘 도서관 강당에서 뭐 한다며요. 그거 어떻게 가요? 아니, 여기서 가는 자리까지 우리가 지역 지역마다 드리는데 다 알려드릴 수가 없거든요. 어, 국회 도서관 강당, 어, 그거를 주소를 거기 다 보냈으니까 그걸 써가지고 택시 타고 올 사람은 택시 타고 전철 올 사람은 전철 타면서 물어보고, 어, 여의도, 어, 역에서 내려서, 어, 국회의사당 어디로 가느냐, 몇 번 출구로 나가느냐 물어가지고 나와서 도서관 강당으로, 어, 찾아오시면 됩니다. 전화해서 안타깝게 몸이 아파서 못 온다는 전화를 내가 수십 통 받았습니다. 고엽제로 인하여 목소리도 제대로, 어, 울리지 못하고 그냥 발음도 제대로 못 나오면서 얘기해요. 그럼 내가 먼저 얘기를 해. 오늘 도서관 강당, 어, 안내 받으려고 그러잖아요. 예, 예, 그럽니다. 그래서 안내를 해드렸는데 참 안타까운 심정이 많습니다. 이렇게 육십 년 동안 우리가 고생을 해왔습니다. 전시 소모품으로 취급해오던 정부가 육십 년 동안 팔십칠 점 이 퍼센트 도둑질 헤쳐먹고 그거 달라는데, 에? 그거 환급하라는데 기각 판결을 열한 명이 내려. 이건 공산당보다 나쁜 놈들이에요. 그 돈 환급하지 말라는 법을 만들어 놨더라고요. 보니까 헌법 이십구 조 이 항 법제처 유권해서
약 칠백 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구, 군인 보수법, 그건 뭐냐? 한국의 예산 편성에 의해서 돈 주는 거예요. 우리는 한국의 예산 편성에서 돈 주는 걸 달라는 게 아니고 미국의 예산 편성에 의해서 연합군에게 백 퍼센트 준 연합군의 봉급, 월남 파병 군대들의 봉급을 달라는 건데, 그거를 국방부가 예산 편성에서 받은 돈이 아니고 미국에서 바-, 어, 받은 돈을 분배하는 차원에서 팔십칠 점 이 퍼센트 떼어먹고 도둑질한 거예요. 그걸 달라는 거지 한국의 예산 편성에서, 어, 군인 보수에 돈 주는 걸 달라는 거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 판사들의 대갈통들이 전부 다, 또 국방부가 전부 다 법을 잘못 만드는 거예요. 그걸 발견했어요. 그리고, 어, 지금은 이제 여, 여당이 됐지만, 어, 뭐야, 박선원 의원이 초선 의원인데도 불구하고, 어, 국, 국세청, 아니, 저, 국정원의 차장까지 근무를 하면서 많은 정보통을, 어, 소지한 사람이에요. 정보를 가지고 있는 분이에요. 이분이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칠일, 아, 이십사일 국정감사에서 월남 봉급을 담보로 한국이 오십칠억 달러 무상 차관해와서 오늘날 대한민국이 존재한다. 전투수당은 지급하지 않았다. 해외 수당만 주고 다 준 것처럼 떠들어대는데 이거 잘못된 거다. 뭘 잘못 알고 있다. 전투수당 주지 않았다. 라는 거를 직접적으로 국방, 국정감사에서 폭로했습니다. 이건 뭐냐? 육십 년 동안 전투수당 지급 청구권 인정 불가. 사법부 판사들의 판결을 한마로 대갈통을 까는 얘기. 국방부가 한 푼도 미국으로부터 전투수당을 받지 않았다. 거짓말한 거다. 한마로 대갈통을 까는 얘기예요. 전투수당 핵폭탄을 투하한 겁니다. 그래서 정부의 위계질서가 붕괴되는 소리가 천지를 진동하고 있는 사실을 내가 집필해가지고 올렸더니 윤양지 판사가 야, 오십칠억 달러 갖고 와서 그럼 뭐 했냐 이거예요. 전부 한국의 발전, 한강의 기적을 낳는 토대로 만들었다는 사실이 이제 입증이 됐으니까 더 이상 버틸 재간이 없다 해서 조정 회부 결정을 내린 겁니다. 그냥 한 게 아니에요.
이거는 우리의 전투수당 소송의 버팀목이 된 거고, 이 버팀목과 미 상원 위회보고서 팔십칠 점 이 퍼센트 떼어먹은 도둑질한 범위를 우리가 잡아낸 거예요. 이 두 가지를 올렸더니 조정 회부 결정을 내려준 겁니다. 줄줄이 일어났어요. 네 가지가. 전투수당, 고엽제, 그 다음에 전사 유족의 정신적 위자료, 이것도 조정 결정 내려. 그리고 전투수당 사십 명 재판하는 것도 이어서 바로 그것도 조정 결정한다고 판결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어, 전투수당 고엽제는 줄줄이로 전부 다 어, 조정 결정이 내려질 것입니다. 이런 이제 이거를 내가 쉬운 넉장으로 작성을 했는데 그거를 변호사한테 줘가지고 건건마다 다 지, 지, 집어넣으라고 그랬어요. 건건마다. 그러면 앞으로 모든 게 다 이제 어, 우리 단체의 명의로 이제 조정 결정이 된다는 사실에 앞서서 여러분들에게 모두 다 어, 알리자, 홍보하자, 이런 차원에서 오늘 이게 왜 화면은 어, 그런 차원에서 어, 오늘 어, 대대적으로 우리가 그 국, 국회 도서관 강당에서 어, 강연을 개최하게 된 안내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부부 동반 나옵니까 하고 자꾸 전화하시는데 에, 아들, 손자, 며느리까지 다 데리고 나와도 됩니다. 에, 자, 그래서 오늘 어, 오시는 분들은 질서정연하게 에, 본인들의 에, 이름, 성명, 주소 전부 쓰지 말고 지역만 쓰면 됩니다. 인천이면 인천, 서울이면 서울, 부평은 부평, 예, 은평구는 은평구, 어, 그 간단하게 지역 이름만 쓰시고 전화번호만 쓰시면 됩니다. 전화번호만 쓰시면 우리가 사천 명 집단소송 했는지 안 했는지 그거를 한 사람하고 안 한 사람 관리를 해야 할 필요성이 있어서 어, 계속적으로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약 이 킬로미터 앞 안양과천 톨게이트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지금 어, 아홉 시에 출발해서 지금 우리 임원단들이 에, 지금 국회 도서관에 가고 있는 차 안에서 지금 방송하고 있는 거예요.
약 칠백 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어, 오늘 재경지구 있는 분들은 다 오셔야 돼요. 지방에 오신 분들은 어, 뭐야 지역 단위로 차를 몰고 오시는데 아마 비가 온다고 그랬는데 아직은 지금 안, 안 오고 있습니다만 오후에 올지 모르니까 조심해서들 어, 오시기 바랍니다.
약 일 킬로미터 앞 안양과천 톨게이트입니다.
그래서 오늘 매머드 공영단체가 우리가 부상하는 그런 계기가 되어 주기 바랍니다. 그래서 정정당당한 우리의 어, 위험을 보여주도록 합시다. 어, 거기에 나오시게 되면 이제 안내 방송도 하고 하나하나 아, 여러분에게 어, 우리 임원들이 띠두르고 나와서 안내를 할 겁니다. 거기에 맞춰서 주시고, 어, 오늘 방 또 이 저 어, 뭐야 어, 우리 방해하는 단체들이 또 와서 어, 소리 지르는 사태가 있으면 안 되므로 이런 걸 사전에 임원들은 전부 다 어, 억제시켜줘야 됩니다. 딱 잡아놓고 반대하는 놈들도 나올 것 같습니다. 어, 또 우리가 이제 어, 부상함으로 어, 모든 어, 공법단체들이 어, 신경을 쓰고 우리의 어, 방송을 주시할 겁니다.
요금 천구백 원이 결제되었습니다. 잔액이 오만 오천칠백팔십 원입니다.
이건 앞으로는 안 그랬어요. 우리는 선거해도 공법단체 안 한다. 왜? 공법단체 하게 되면 자꾸 부정을 일으킬 수밖에 없어요. 매관매직하기 때문에. 지부장 한 자리 주면 사천만 원 주면 육천만 원 받으면 그놈 내보내고 육천만 원 시키고, 그러니까 고발하면 영창 들어가고, 그, 그런 짓 안 할 수가 없게 돼 있는 게 그, 그 단체. 그래, 공법단체 하지 말자. 그래서 우리가 스스로 사업체를 일으켜서 어, 우리 전국에 지점을 만들어서 우리 자체로 하자. 그렇게 되면 자연히 소, 소태가 될 겁니다. 이런 사실로 이제 내가 분명히 얘기를 했고, 어, 내가 그 고엽제 해당이 되므로, 어, 대한민국 고엽제 전후에 에, 홈페이지 자유 게시판에 열두 개 글을 올렸어요. 이거를 여기 지금 여러분들에게 내가 방송한 내용을 그대로 올려놨더니 이놈들이 위기의식을 느끼고 전부 내려버렸어.
약 오 킬로미터 앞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주행하세요.
이건 공산당보다 못한 새끼들이에요. 어, 공산당도 이런 짓 안 해. 에? 언론을 막는 거예요, 지금. 우리 전우들에게 이걸 알려야 되고, 많은 인원들이 다 들어와서 보면서 환성을 지르는 거야. 근데 그걸 전부 내려버렸어요. 요놈들은 내가 이거 끝나고 나서, 어, 이게 화면이 안 나와.
아, 여기 지하, 좀 이따 하면 돼요.
아, 아, 그러구나. 어, 어. 아, 그래도 이게 나와야 되는데 껌껌해, 이렇게.
아, 좀 이따 해요.
어, 그러므로, 어, 이제, 에, 터널에 들어와서 컴컴합니다.
아, 이따 하면 돼요. 지금 안 되니까 이따 하면 돼요.
에, 이제 그래서, 어, 대한민국 고엽제 전우회 회장 이놈은 내가 그냥 안 놔둬. 한번 혼 좀 내볼 테니까. 이놈 자식들이 깜짝깜짝 까불고 있어요. 전부 다. 어, 전국에, 에, 우리 파월 장병, 파월 노병, 어, 여러분, 그리고 가족 여러분, 자녀 여러분, 자녀분들 잘 들어주세요. 잘 들어서 어머니 아버님이 나이가 많아서 준비 서면, 아니, 저 서류 준비가 힘들어.
안 된다니까요. 이따. 지금 안 되니까 이따 하세요.
아, 괜찮아.
아예 말이 안 나간다고.
방송은 나가. 방송은 나가. 그래서 어, 왜 컴낼 그러면 컴컴해?
아, 이거 이제 전파가 안 통하니까 이따 하시라.
네? 어, 나온다는, 나오잖아.
아, 이게 또 안 나오는 거예요.
아, 해, 불빛 있으면 나와. 그래서 왜 터널이 이렇게 길어?
<laughs> 그 왜 이거 도로공사에 물어봐야 돼.
네. 네. 에, 터널이 길어가지고 이거 저 뭐야 방송이 잘 안 되는 것 같네.
전파가 차단돼.
아, 타고 하는데.
에, 이제
약 이 킬로미터 앞 석수 아이씨에서 금천, 광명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주행하세요.
처음 가는 길로 가는 거야. 강변도로 가면 편하고 좋은 거야.
강변도로로 가면은 엄청 밀려.
예, 맥혀, 맥혀, 많이 맥혀. 요 시간에. 자, 그러면 터널 빠져나오니까 이제 방송 다시 합니다. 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어, 앞으로 이제 해야 할 일이 뭐냐?
약 일 킬로미터 앞 두 번째 도로에서 금천, 광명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주행하세요.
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이제 하나로 뭉치는 거예요. 지금 사천 명의 에, 우리가 그 어, 집단 소송의 임원들인데 에, 이제 한 육천 명만 더 들어오면, 에?
분홍색 유도선을 따라 주행하세요.
여긴가?
서울 신림동이네.
아닌데 더 가야 되는데.
더 가야 돼.
어. 이건 안양 가는 거야.
어. 어.
잠시 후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주행하세요.
어디 가서? 어, 광명, 아, 저쪽으로 가는 거야. 어, 아,
약 이 킬로미터 앞 좌회전하세요.
자, 그러면 이제 에, 앞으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어, 거대 공영단체로 우리가 거듭나서 어, 정부와 상대로 해서 모든 법을 음, 고쳐야 됩니다. 이게 지금 뭐냐면은 전투수당 고엽제가 법을 주지 말라는 법을 만들어 놓은 거거든. 그거를 까부시고 지금 우리가 여기까지 온 거예요. 에? 그렇다면은 앞으로 우리가 고쳐야 할 법이 많습니다. 여러 가지 많아요. 그러면 우리가 앞으로 이게 성공이 되면 어, 십만 명 이상 우리가 어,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법을 개정하는 사항을 어, 집단적으로 연대 서명을 해서 올리면 그게 추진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삼십사만 오천구백구십사 명, 어, 그, 저, 이 유족까지 다 사인을 받으면 천사백만 명이 넘습니다. 대통령도 우리가 뽑을 수 있어요. 에, 그런 상태로 거듭나게 될 것이니까 이제 여러분들은 오늘 와서 어, 강연을 들으시고 전부 동참해 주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가는 길이기 때문에 에, 안내 방송을 여기서 마치기로 하고, 어, 몇 분 됐어 벌써? 이십팔 분 됐네 벌써. 어, 재경지구 계신 분들은 어, 전부 오시기 바라고, 지방에서 차 가지고 오시는 분들은 어, 장마철이므로 어, 주의해서 올라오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중계방송을 여기 저 안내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어, 오시는, 어, 오늘 오시는 분들이 길을 물어보는 분들이 너무나 많은데, 그거는 지하철 타고 오시는 분은 여의도역에서 어, 몇 번 출구로 나가는가를 물어가지고 도, 도서관 강당, 국회 도서관 강당 가는데 몇 번 출구로 나가나 물어봐가지고 어, 오시면 되고, 어, 차 가지고 오시는 분들은 어, 국회 내 주차장이 있습니다. 거기에 주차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어, 도서관 강당으로 찾아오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한 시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안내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so much. Uh, see you later. 감사합니다.